한인 이 세가 시카고에서는 처음으로 시의원 선거에 나섭니다. 출사표를 던진 한인은 제임스 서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 시카고 시장 및 시의원 선거가 열립니다. 사십오 지역구 시의원 선거에는 총 여섯 명이 경쟁합니다. 현역 시의원과 제임스 서를 포함해 남자 후보 두 명과 여자 후보 네 명입니다. 제임스 서는 일리노이 샴페인대를 나와 시카고 대학원에서 컴퓨터 사이언스 학위를 취득해 다운타운 아이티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서 씨는 출마 동기를 묻는 질문에 공립학교에 다니는 딸이 열 살인데 학부모 회의에 참석하면서 회장으로 선출돼 교장 등 학교 측과 미팅을 통해 주민, 교육, 비즈니스 등 광범위한 분야에 대해 논의하면서 지역의 사정을 이해하게 됐다며 이번에 아예 시의원으로 출마해 시정에 직접 참여하는 방안을 모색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구 일 열린 제임스 서 후보를 위한 후원회에 뜻있는 한인들이 참석해 그의 당선을 기원했습니다. 제임스 서 씨는 스코키에 거주하는 서번 씨와 서경혜 씨 사이의 이남 이녀 중 막내입니다. 그는 여섯 명이 경쟁하는 치열한 선거 구도 속에 선거 캠페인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최고 스포츠 제전 슈퍼볼의 한인 박혜정 씨가 명예주장으로 경기장에 등장해 주목을 끌었습니다. 십이 일 애리조나주에서 개최된 슈퍼볼 경기에 팻 틸먼 재단의 연구기금을 받은 각 분야 대표 학자들 네 명 중 한 명으로 코인토스에 참여한 것입니다. 불법 체류자 신분이던 박 씨는 오바마 정부의 다카 불법 체류 청소년 추방유예 정책의 혜택으로 추방을 면했고 대학생활 중 육군에 입대, 주방위군으로 근무하며 풀러턴 대학을 졸업하고 시민권을 취득했습니다. 심리학 전공으로 애리조나 주립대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그는 위험에 처했거나 소외된 청소년의 심리회복을 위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날 명예주장은 엔에프엘 스타이면서도 미군에 자원 입대해 테러와의 전쟁에 참전했다가 전사한 팻 틸먼을 기리는 팻 틸먼 재단에서 수여한 기금을 받은 학자들이 참여한 것입니다. 한편 슈퍼볼 우승은 캔사스시티 치프스 팀에게 돌아갔습니다. 치프스 팀은 필라델피아 이글스 팀을 삼십팔 대 삼십오로 제압하고 우승을 차지했으며 엠브이피는 치프스 쿼터백으로 활약한 패트릭 마홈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는 안테나를 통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덮친 지진으로 인한 사망자가 삼만 삼천여 명을 훌쩍 넘어선 가운데 세계 각국의 긴급 성금을 모금하는 활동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본사에서는 사마리탄 펄스와 협력해 시카고 지역 한인들의 정성을 모으고 있습니다. 튀르키예는 터키로 더 잘 알려진 나라로 한국과는 형제의 나라로 불리웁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튀르키예는 돌궐이란 국호를 가지고 옛 우리의 고구려와 혈맹의 조약을 맺은 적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을 때 미국 다음으로 많은 군인을 파병한 나라로 피로써 한국을 구해준 은인의 나라인 것입니다. 튀르키예와 인연이 있는 스포츠 스타들도 모금에 나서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배구 여제로 불리는 김연경 선수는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을 올리고 그들을 돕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의 페네르바체 팀에서 뛴 축구선수 김민재도 그들의 구호에 나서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인 여행사도 성서의 땅 여행 이벤트로 튀르키예, 그리스 등을 방문하는 스케줄이 있을 경우 예약한 한인들의 문의가 쇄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쟁이 아니라 지진의 아픔을 겪는 그곳을 돕는 방법의 하나가 단체 예약을 캔슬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남아있으니 그곳을 예정대로 방문하는 것이 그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달래주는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난 곳은 튀르키예 남동부 카흐라마나스인데 한인 관광객들이 여행지로 주로 방문하는 곳은 거기에서 약 칠백 마일 떨어진 지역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편 본사에 성금을 보낼 경우에는 수표의 수령인을 사마리탄스 펄스로 기재해야 합니다. 넷플릭스 글로벌 티비쇼 부문 일 위에 오른 피지컬 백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엠비씨에서 제작한 프로그램으로 상금을 걸고 백 명이 경쟁해 피지컬을 가진 최고의 몸을 찾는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격투기 선수 추성훈, 스켈레톤 국가대표 윤성빈, 체조 국가대표 양학선 등 쟁쟁한 선수들이 참가해 주목을 끌었습니다. 지난달 넷플릭스의 첫 선을 보이며 공개된 이 프로는 벌써 글로벌 예능 프로그램으로 우뚝 자리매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온라인 콘텐츠 서비스 순위 집계 사이트인 플릭스패트롤에서 피지컬 백는 넷플릭스 티비 프로그램 부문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을 비롯해 독일, 영국, 프랑스 등 삼십팔 개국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넷플릭스 공식 집계에서도 시청시간 기준으로 비영어권 티비 부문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비평 사이트 아이엠디비에서는 티비쇼인 줄만 알았는데 스포츠 경기를 보는 기분이다라며 치열하게 경쟁하는 상황에서 서로에 대한 존중을 갖추는 게 보기 좋다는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면서 제작사 엠비씨의 주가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단계마다 탈락자를 걸러내고 최후의 한 명을 뽑는 데다 대결 방식 외에 정해진 규칙이 없어 어떻게든 이기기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점에서 오징어 게임이 떠오른다는 게 시청자들의 반응입니다. 가디언지는 오징어 게임이 글래디에이터를 만났다는 제목의 리뷰 기사를 싣기도 했습니다.
시카고 구 한인타운 지역인 로렌스길 구역을 관할하는 제삼십구 지구 시의원 캠페인에 한인들이 모였습니다. 지난 십일 일 시카고 에스톤길에 소재한 소콜 커뮤니티 센터에서 현 시의원 사만타 뉴전트를 지지하는 한인 동포들의 모임이 열렸습니다. 플라스키 길에 소재한 한인 서로돕기 센터와 지역 주민들이 모여 사만타 현 시의원의 재선에 발벗고 나선 것입니다. 이 지역은 친한파로 불리던 로리노 의원의 오랜 지역구로 로리노 시의원이 떠난 이후 아직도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한인업주들은 물론 지역기관 단체들이 우호적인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의원 선거는 이십팔 일에 열립니다. 지난번 중국 정찰 풍선을 격추한 후 미확인 비행물체가 잇따라 미국과 캐나다 상공에 나타나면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감시체제 강화 속에 삼 일 연속 비행체를 발견하고 격추하고 있으며 휴런호 상공에서 격추된 비행체는 끈이 달린 팔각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중국 정찰 기술을 향한 미국의 우려가 본격화되고 수억 달러대의 미사일 비용에 대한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연방상무부가 최근 중국 정찰 풍선 개발과 연관된 다섯 개 기업과 한 개 연구소를 수출 제재 명단에 추가한 것만 보더라도 또 다른 미국의 우려를 보여줍니다. 지난 주말 알래스카주와 캐나다 유콘에서 격추된 비행체는 각각 소형차 크기 작은 원통형이었습니다. 중국에서 보냈을 가능성이 높은 비행체의 잇따른 출현에 미국의 우방국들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고민은 비행체를 발견할 경우 미국처럼 격추할 수 있느냐는 것인데 법적 기술적 문제는 물론 그 비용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아기 유모차 제조업체 베이비 트렌드의 유모차에 부착된 가리개, 즉 캐노피라 불리는 부품에 대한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인용의 이 유모차에는 두 개의 캐노피가 장착되어 있는데 앞쪽의 캐노피가 접히면서 뒤에 앉아있는 아이의 머리나 목에 끼어 질식사를 유발할 위험이 있다고 미국 소비자안전위원회가 밝혔습니다. 이 제품은 아마존을 비롯해 월마트, 타겟, 그리고 콜스 등 대형 소매업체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당국은 두 아기를 태우고 유모차를 끄는 경우 유모차에 부착된 두 개의 캐노피를 아예 떼고 사용해 줄 것을 부모에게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